NC가 제일 중요한 거는 드디어 넥스트 워크라 해가지고 놓칠 수 없는 행운의 기운이라고 해놓은 거를 보면 어, 악세사리 확정권도 주지 않을까 싶어요. 격절의 기운 뭐 쭉 나오는데 제일 좋은 건 이거죠. 우리가 이것만 봐도 유추할 수가 있죠. 경험치 오십 퍼센트 주는 가오 같은 거 하나 주고, 그리고 엘릭서 확정권을 줍니다. 여기 보면. 그리고 액세서리 확정권도 줍니다. 티지 쿠폰 복구권도 여덟 장을 주고, 어, 이게, 이게 확정인 것 같아요. 일단은. 어, 일반 유저들 입장에서는 나쁜 거 없죠. 괜찮은 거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에바의 양국이 업데이트가 됐는데, 신규 사냥터 아니죠. 예전에 육 년 전에 사냥터 그대로입니다. NC가 신규 사냥터라고 적어놨는데 좀 창피한 거예요. 부끄러운 겁니다. 어, 어, 그냥 사냥터 에바의 양국이 다시 나왔다. 개발팀장으로 있으면서 망했어요. 망했어. 일단 파프리온 레이드가 이제 하려나 봅니다. 파프리온 레이드 여기서 입장 가능하게끔 만들어 놨고, 여기가 이제 들어오는 입구고, 여기에 굶주린 고래 상어고, 뭐 심해층, 중간층, 표면층으로 나눠놨는데, 표면층 같은 경우는 옛날 에바의 양국을 그대로 갖다 놓은 거고, 굶주린 상어가 나오는 중간층 같은 경우는 옛날에 지조호수, 뭐 지조호수를 비슷하게 갖다 놓은 거고, 심해층 같은 경우는 옛날 심해가 있었습니다. 이 배에 들어가가지고 심해 던전까지 있었잖아요. 그거를 그대로 갖다가 붙여넣기, 요 세 개를 붙여넣기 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에바의 축복은 상점에서 팝니다. 사시면 되고, 입장은 이만 오천 원에 입장하시면 되고, 에바의 양국 특별한 컨텐츠는 일단 사냥을 하다 보면 먹음스러운 보고를 준다 이겁니다. 예, 보고를 주는데 이거를 까면 디버프를 획득하면서 굶주린 상어와 대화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둘 중에 하나겠죠. 하나는 보물방에 들어가고 하나는 보스방에 들어간다는 건데, 보스를 잡아서 보물상자를 주는 거랑 그냥 보물방에 들어가서 상자를 까는 거랑 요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보스 잡아서 성공 시에는 이런 아이템을 준다는데, 내가 봤을 때는 대부분 상자 안에는 용맹의 메달이 대부분이지 않을까. 그리고 보고 나올 확률이 거의 뭐 극악이겠죠. 극악. 처음에는 몇 번 주다가 극악일 겁니다. 자, 컨텐츠 투로 잭 선장의 수경, 이거를 획득 시에 뭐, 그러니까 간단하게 보시면 요거를 가지고 시야의 선장에서 은신한 몬스터를 잡는다는 건데, 요거를 먹으면 카푸를 잡을 수 있다는 거죠. 카푸를. 이거를 끼고 이거를 잡으면 이게 나온다. 어, 내가 봤을 때 pure elixir 주면 많이 줍니다. 어, pure elixir 주면 많이 준다고 보시면 보면 됩니다. 그리고 뭐 그런 거 이게, 이게 보시면 특별한 건 없습니다. 몹이 그렇게 세지는 않습니다. 근데 몹 개체수가 없습니다. 경험치가 좋다고 볼 수가 없는 거죠. 아대는 안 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보면 사냥터 하나 내놨다. 원래 있던 사냥터. 오늘 업데이트 내용은 내가 그림에서 보여준 것처럼 여기 잔뜩 아이템들은 준다고 적혀 있는데 안 줍니다. <laughs> 어, 다 뽑아야 돼요. 어, 엔씨소프트가 여기서 준다는 거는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어, 제가 이십사 년 리니지 했고 십사 년 방송했는데 안 줍니다. 그냥 준다고 표면적으로 적어놨을 뿐 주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에바 양국은 순간이동 반지, 지배 위반이 있어야지만 텔레포트가 가능합니다. 이게 오늘 업데이트의 끝이에요. 캐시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오늘 캐시는 나오지 않았고, 특별한 업데이트는 오늘 해자 업데이트는 이거죠. 이거. 이게 해자 업데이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이렇게 줄 건 다 줍니다. 엔씨가. 여러분들이 원하는 건 다 줍니다. <laughs> 이 그림에, 이 그림에서 유추해 볼 수 있는 건 다 준다는 거예요. 어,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복구권 여덟 장, 경험치 오십 퍼센트짜리 큐브 까는 거 주는 거고, 엘릭서 주면서 엘릭서 확정권, 그 다음에 액세서리 확정권 최대 육까지 줍니다. 그리고 뭐 추가로 뭐 더 줄 수도 있겠죠. 추가로 뭐 더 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추천 누르셨죠? up 버튼 누르셨죠? 아프리카 방송에 오신 걸 환영하고요. 또뜬별 방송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유튜브 구독 한 번씩 해주시고요.